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이기신 그 일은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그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영이 거듭났습니다. 그 거듭난 영의 자리가 어디냐면 속사람이라고 그러죠. 속사람이 생겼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속사람의 일을 뭐라고 하느냐? 영의 일이라고 그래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되죠. 근데 우리의 육신, 우리의 혼, 는 아직도 옛날 모습 그대로 있다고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보면은 육신의 생각은 뭐라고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예, 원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생각은 원수가 될 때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내 모든 생각하는 게 다 영적인, 그런 영적인 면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고 내 혼적인 거, 내 육적인 것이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생명과 평안이 되려면 결국은 영적인 면으로 돼야 되는데 그게 얼른 안 되죠. 네, 오늘은 어떤 말씀을 이제 드릴 거냐 하면은 내 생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가 있나. 어. 자, 이제 이 영적인 것, 내 속사람은 이제 영의 것인데 내가 지금 내 생각, 내 혼이 지금 영적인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 변화시키냐, 이제 이 말을 지금 이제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일을 하시는데 모든 일을 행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 무엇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거. 자, 지난 주간 뭘 통해서 일하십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일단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십자가예요. 그렇죠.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십자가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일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일하심, 그의 십자가를 통해서 일을 처리하신다고 말해요. 무슨 말이냐? 이 말씀의 뜻이 뭐냐? 하나님께서 모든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터전을 이미 이미 다 마련해 놓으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이천 년 전에 오셔서 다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셨잖아요. 피 흘리셨잖아요. 본문을 보니까 뭐라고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뭐하라고요? 담대하라. 왜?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미 이겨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 우리는 이미 승리한 그 터전 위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이 생각이 늘 내 마음의 받침으로 되어 있으면 싱글벙글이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음, 그렇군. 나는 이미 이겼, 이겼지, 이겨놓으신 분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영과, 응? 그러니까 영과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요? 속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어? 우리 영, 영, 영. 우리 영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내 속사람이 됐다. 응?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라고요? 싱글벙글이다. 그랬어요. 지금 방금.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생각하는 거. 이 생각하는 것은 거듭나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이 생각도 거듭나주면 얼마나 좋아? 몸도 거듭날 수 있나요? 어, 인, 아, 있죠. 이 주님 오실 때, 이, 이, 들림 받을 때, 그때 몸이 그냥 확 변화되는 거예요. 어, 그 소망이 있는 거죠, 우리에게는. 근데 이제 그것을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고 이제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생각하는 것도 이, 이, 이게 거듭났으면 얼마나 좋은다. 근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우리 영혼육이 분명히 따로 있잖아요. 이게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자 영혼육 얘기하면 어려워서 내가 아예 이걸 들고 왔어 그냥. 아주 그냥 이러면 그냥 영혼육을 그냥 비교 비유가 잘 돼 그냥. 어? 어. 생각하는 것이 이게 변화받지 못하면은 내가 십 년 믿었어, 이십 년 믿었어, 사십 년 믿었어 해도 어떻게 내 속사람은 살아있는데 내 생각은 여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에 완전히 그냥 이, 이 속사람이 꽉 둘러싸여 있으면 어떻게 돼? 속사람 없다. 응. 숨었어. 숨었어. 숨은 사람이 숨어서 안 보여. 이게 안 보여. 노른자가 안 보여. 흰자라도 확 쌓여 있고 또 그 육체 이, 이 껍질이 확 쌓여 있으니까 안 보여, 안 보여. 그 얘기예요 지금. 이거 가지고 나온 이유가. 그래서 속사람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게 되고 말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상태냐? 죽은 상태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하지만 내 안에서 나타나지 않으면 죽은 상태야. 뭐가 죽은 상태일까?
영이 죽은 상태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어떻게 합당한 생각으로 바꿔지고 또 주님 원하는 통로로 될 때 그때 비로소 속사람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나를 통해서 말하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실 때는 결국 주님의 일을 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아유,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이 터전을 하나님이 이미 십자가를 통해서 마련을 해 두셨다. 음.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보고 갈까요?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십자가는 원수된 것을 소멸했단 말이에요. 내 모든 잘못된 거를 소멸하는 역사가 이 십자가를 통해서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에게 뭐요? 새로운 길이고 살 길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뭐라고 하셨다고? 지난 시간에 나갔는데 내가 다 이루었다. 나의 영과 나의 혼과 모든 육체의 더러운 것 전부 다 청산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고 또 티와 주름 잡힌 것도 없다. 예. 이렇게 영원히 보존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죠? 이런 우리들이라고요. 그래서 일 년에 뭐 고난주간 뭐 잘 지냈어. 부활주간 잘 지냈어. 뭐 부활에 나가서 그냥 뭐 정말 멋진 멋진 찬양을 했어. 멋진 드라마를 했어. 이래서 감사한 게 아니고 내가 부활이 무엇인지 어? 고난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아는 거. 그래? 그래서 우리 영은 거듭났고 우리 생각도 어, 변화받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해 두셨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직 안 되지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점점 깨닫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의 영은 거듭났고 우리의 생각도 변화받을 수 있는 길을 마련해 두셨다. 아멘. 된대? 된대 안 된대? 지금 우리 생각도 변화받을 수 있대요 없대요? 있, 있다 그러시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 뭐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잖아요. 아, 이제 뭐 말씀이 척척 나오네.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서 뭐라 그랬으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요. 그렇게도 많이 나오는 에? 에? 내가 십자가에 뭐요? 못 박혔는데 그냥 박힌 게 아니고 그냥 박히면 죽지. 그리스도와 함께. 예. 근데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뭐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음. 무슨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내가 믿어, 그분을. 내가 감옥 갈 일을 저질렀어요. 내 아버지가 이 감옥을 안 가게 하고 오천만 원을 냈어. 난 이제 감옥 안 가도 돼. 근데 안 믿어. 아버지가 돈이 있어요? 아버지가 무슨 오천만 원이나 있어서 그걸 내줬겠어. 안 믿으면 어떻게 돼? 결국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죠? 안 믿는 거야. 그래서 믿음이 항상 바탕에 있어야 돼. 믿음이 항상 바탕에 있고 나서 봐야 돼. 그지? 그래서 그렇게 됨으로 예수님과 함께 죽은 나, 응? 내가 믿으니까, 응? 그러면 나와 함께 있던 악한 영들도 내가 죽었기 때문에 활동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터전이 없는 거예요. 이미, 이미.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까. 응? 그래, 예수님 어떻게 해? 그분이 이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새롭고 살기를 먼저 확 열어주셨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깨닫고 다시 말씀을 새겨서 다시 묵상하고 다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다 변화가 받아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근데 내가 또 말하지만 몇십 년을 믿어도 결국 속사람은 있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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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속사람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부인은 안 해. 나 예수 믿어요. 어, 해. 근데 생각이 쌓여 있단 말이야. 생각이 쌓여 있어. 그래서 나오질 못해. 영이 흐르질 못해. 그래서 내 속사람이 나타나지 못한다. 그럴 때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전이나 똑같다. 똑같다. 그러면 이 일을 어떻게 할까? 여기까지 이제 다 쫓아왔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어떻게 해야 될까? 내 생각은 누가 변화시킵니까? 물어볼게요. 내 생각은 누가 변화시킵니까? 내가예요. 내가. 정답이. 내가라고. 내가. 그래서 내가 묵상하고 내가 깨닫고 내가 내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걸 이걸 바꿀까? 응? 어떻게 하면 내 생각과 내 언어와 이런 모든 것을 내가 바꾸지? 응. 이거는 내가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내 생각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내 생각은 네가 변화시켜라. 네 옆 사람한테 해보세요. 네 생각은 네가 변화시켜. 해보세요. 뭐라 그래? 에, 에. 왜? 변화시킬 수 있는 길을 열어두셨기 때문에 된다. 예. 된다. 예? 그래서 생각을 이제 내가 변화시켜야 돼요. 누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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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 생각 속에 아주 더러운 게 많아요. 우글우글해요. 옛날 것들이 너무나 많다고요. 근데 이거는 내가 변화시키래요. 어떻게 할까? 내가 예수님을 믿어요? 믿는데 아, 자존심이 강하고, 내가 예수님을 믿어요? 믿는데 아, 정말 미워요. 미워요. 미워. 사람이 미워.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아, 정말 싫어요. 싫어, 싫어. 음. 저 돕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음. 어떤 부인이 간증을 했어요. 근데 남편이 매일매일 술에 취해서 들어온대요. 그래서 막 횡설수설하고 주먹으로 막 벽을 치고 막 난리를 친 거예요. 그런 모습으로 또 보던 자식이 또 크니까 지 마음대로 살겠다고 또, 또, 또 자기 마음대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그런대요. 그래서 부인은 열심히 막 기도를 한대요. 기도를 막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열심히 제단에 와서 막 기도를 이렇게 퍼붓다가 깜짝 놀라는 일이 생겼습니다. 뭘까요? 하나님 음성이 들린 거예요. 뭐라 그러셨느냐? 이 살인자야. <laughs> 참나. 주님, 내가 하나님 사랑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잖아요. 그래, 언제 내가, 언제 내가 살인한 적 있습니까? 그랬더니 너 남편 되게 미워하잖아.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미워하는 자마다 어떻게? 살인하는 자다. 응. 그래서 그거 미워하는, 근데 미운 짓을 하잖아요. 이 남편들이 사실. 어? 그래서 미워하는 거예요. 여, 여자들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참, 이게 참 여자들 말 들어보면 또 미운 짓을 한대요, 남편이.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가슴이 그냥 철렁 내려, 내려앉았죠. 그래서 주님, 내가 예수님 믿고 내가 주님한테 막 호소하고 내가 기도 그렇게 했는데 어떤 기도를? 내 생각 바꿔달라고 얼마나 많이 기도했습니까? 내 마음을 바꿔달라고 얼마나 많이 기도했습니까? 그런데도 왜 주님은 그거 부탁을 안 들어주시고? 그랬더니 이때 하나님의 청천벽력 같은 음성이 또 들려오더래요. 생각은 내가 변화시켜야 된다. 와, 이 참 그렇겠네요. 내가 해야 되는구나. 어, 내가, 내가, 내가 하는구나. 주님이 나에게 할 일을 다 마련해 주셨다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미워하는 거, 싫어하는 거, 시기 질투하는 거, 저주하는 거, 아이 꼴 보기 싫은 거, 이런 거 다 제거해 주세요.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은혜 받을 때는 되는 것 같죠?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교회 밖에 나오면 또 그 모습이에요. 또, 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몇십 년을 이걸 보며 보아오는 거예요, 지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내 생각을 누가 변화시키는가. 즉, 네 생각은 누가 변화시키니? 그 말이에요.
그럼 정답은 네 생각은 네가 변화시켜라. 음. 내 속에 있는 내 생각을 내가 변화시켜야 되는데. 음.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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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려운지 아세요? 여러분? 아, 내가 하면 되겠네. 내 생각을 내가 바꾸면 되네. 쉽죠? 근데 왜 어려울까? 왜 안 될까? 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은? 누가 맡아가지고 있어? 마귀가 맡아가지고 있어. 이 생각을 누가 잡고 있느냐? 마귀가 잡고 있다 이 말이에요. 사실은 누가 잡고 있느냐? 마귀가 잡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절대 이거는 안 줘. 이거를 내가 가지고 있어야 내 맘대로 할 텐데 네가 너 주면은 네가 또 바꾸려고? 아, 이거 얼마나 쉬우, 쉬, 쉬우려면 쉬울 수도 있고 하려면 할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거 강력하게 마귀가 틀어잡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 그래서 이런 메시지가 나오면은 말이죠. 다른 생각 나 슬쩍 나게 해가지고 은혜 못 받게 하고 이런 짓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원수마귀는 내 생각을 항상 놓아주지를 않으려고 최대한 꽉 붙잡고 너는 내 거야. 어딜 그 말을 들으려고 그래. 너는 내 거야. 이런 거예요. 이거를 이 말씀을 깨닫고 정말 이 말씀을 붙잡으면 돼요. 근데 이미 주님께서 마귀와 싸워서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사실상 이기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포해야 돼요. 선포가 중요한 겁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선포가 중요해요. 나는 이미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알고 있다. 음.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생각을 쥐고 있는 영아 떠나가라. 이제는 내가 알았어요. 여러분 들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들키면 떠나가야 돼. 항상 도둑은 들키면 가야 돼. 별 수 없어. 요즘 도둑은 악질이라서 들키면 칼 갖다 대지만은 여러분 진짜 도망가야 돼. 예? 들키면 도망가야 돼. 그러니까 들키지 않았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키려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들키게 하려고. 그렇죠? 그래서 이미 주님께서 마귀와 싸워서 이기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생각을 바꿀 수가 있다. 여러분 있다. 바꿀 수가 있다. 있답니다. 내 생각을 누가 변화시킨다고요? 내가. 내가. 그러면 이 잡고 있는 그 녀석이 누구라고요? 마귀. 근데 어떻게 하라고요? 이거를 깨달으란 말이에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네가 아니야.
내 자꾸 있는 그 하기 싫은 그 마음이 네가 아니야 그 말이에요. 어. 그래서 나는 예수 이름으로 내 생각을 바꿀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을 바꿔야 해요. 생각을 바꿔야 해요. 여기에서 많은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패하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이게 내 생각인 줄 알고 또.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예요? 자기 생각 막 주장해. 자기 관념 이런 막 주장해요. 그래서 목사님, 아니 뭐 이번에 추석인데 명절에 응? 제사 지내는 거 이거 뭐 하, 한국의 좋은 풍습 아닙니까? 이걸 너무 그러지 마세요. 뭐, 뭐 이러는 거예요. 어. 적당히 타협하자 이거 아니에요. 세상에서 하는 풍속들인데 뭘 그렇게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이거 뭐, 뭐 꼭 안 해야 됩니까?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한번 같이 봐요. 자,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따랐대잖아요. 자, 그 다음 삼 절 봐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되. 우리 그랬죠. 근데 이제는 아니라는 거야. 이제는 아니라는 거야. 세상 풍속을 쫓지 말라. 이거는 공중 권세 속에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세상 풍속을 쫓지 말라는 건 뭐냐? 그런 어떤 세상에 따라서 생각하는 모든 관념을 어떤 습관, 어떤 뭐 성경적으로는 장로의 유전, 사람의 유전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내 부모님이나 내 할아버지나 뭐 뭐 다 하던 그대로 따라하지 말라는 거예요. 바꾸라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생각을 바꿔야 될까? 그러면 어디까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으로 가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예. 또 육 절 아주 볼까요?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음. 칠 절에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여기도 그렇게 나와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래요. 그건 무슨 생각이냐 하면 육신의 생각이에요. 육신의 생각을 두고 말씀하는 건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처음 듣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왜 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느냐? 아직 안 되는 자가 있느냐? 오늘은 되라는 거 아니에요. 응. 참 자성하시기도 하시지. 여러분, 그 골로새서 어, 그 뭐 삼 장 육 절을 지금 봤는데 뭘로 말미암아 하나님 진노가 임한대요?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다. 어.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데 너네도 전에는 그랬어. 근데 이제는 모든 걸 벗어버려라 그 말이에요. 팔 절까지 보면. 그래서 이런 생각과 모든 것을 벗어버리는 날이 오늘이요. 생각을 바꿔라. 네 생각으로 살지 마라. 근데 사실 생각을 바꾸려면 다른 사람의 말도 들어봐야 되고 다른 사람의 생각도 들어봐야 돼요. 그, 그 차단하는 거에서 사실 안 바뀌잖아요. 그죠? 사람이 미국 가면 미국의 그 말을 듣고 보죠. 생활 무엇을 먹는지, 무엇을 어디에서 자는지, 무엇을 입는지도 보죠. 근데 미국에 안 가면은 하나도 그쪽 일을 몰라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지만 다른 사람의 말도 들어봐야 돼. 다른 사람의 생각도 들어봐야 돼. 그래서 네 생각만 가지고 사는 걸 벗어버려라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바꿔라. 절대 안 해. 내가 내 건데 왜 바꿔? 어. 근데 그럴수록 사실은 힘든 거예요. 힘들어. 그죠? 왜? 왜 힘들어? 골로새서 삼 장 팔 절 보니까 왜 힘들어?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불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응? 그리고 구 절에는 뭐라 그러냐면 서로 거짓말하지 마. 그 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려. 이렇게 얘기하셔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여기까지 내가 해야 할 일인데 여기까지 해야 할 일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까지를 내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될 일이라고 이게. 누가 바꿔? 내가 바꾸는데 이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바뀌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려. 여기서 딱 네가 이렇게 해 이 말이에요 지금. 그 옛사람 벗어버려. 옛 모습 벗어버려. 어, 우리가 잘 들여다보면요. 그 옛날에 왜 뭐 이렇게 중학교 때 뭐 고등학교 때 이렇게 상처받은 거 있잖아. 집안이나 뭐 아니면 뭐 어떤 친구들에게 상처받은 거 그게 있잖아요. 그대로 마음의 생각에 품고 있는 게 그냥 여든까지 간다는 거 아니에요. 어, 놔두면. 그래서 옛사람이야. 그건 옛사람네. 그리고 그 행위도 옛 거야. 그런데 그 미움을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 내가 여든이 됐는데 그 생각이 내 안에서 아직도 살아버리고, 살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 결국은 그 영이 따라서 미워하고 싫어하고 음, 그런 마, 마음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내가 해야 할 일이에요. 생각을 변화시켜야 할 것은 내가 할 일이다.
내가 할 일이다. 응? 그 다음에 십 절을 보면은요. 자, 새 사람. 이렇게 되면 이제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지금 입은 거예요. 새 사람을 깨달았죠? 깨달았으니까 새 사람이에요. 이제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이죠. 음. 근데 사실은 바뀌는 게 그렇게 힘드나 바뀌려면 한 번에 바뀔 수도 있어요. 이제 넌 새 사람이야. 이걸 믿으라고. 넌 이제 새 사람이야. 옛날에 너가 아니야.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너의 생각과 마음과 행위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지금부터 새롭게 한다. 그러면 믿음이 있는 사람 아멘. 아멘입니다. 음. 내가 지금까지 수십 년 쥐고 있던 내 생각을 쥐고 있고 고집하던 내 모습, 내 할아버지의 모습이 이제는 그냥 막 알고 보니까 그 마귀네. 할아버지에게 역사하던 마귀요. 어? 이상한 말을 또 하네. 음? 음. 집안에도 그 대대로 역사하는 게 있어요. 가문에 뭐 뭐 뭐 그러잖아요. 음? 가계의 저주니 이런 말 다 들어봤죠? 그 뭐예요 그게 사실은. 에? 내가 옛사람과 옛 행위를 벗어버리고 나면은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는 축복이 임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도 그래요. 한번 보고 또 갈게요. 자, 말씀이 읽는 사이에 나에게 들어오면서 새겨지면서 나에게 빛으로 지금 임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뭐요? 이 세대 본받지 마. 마음을 새롭게 돼서 너 지금 새 사람이야. 변화 받았어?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뭔지 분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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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별해. 이게 율법이야? 이게 율법이야? 아니면은 뭐야? 율법이 아니면은 뭐야? 율법의 반대? 복음이야? 이걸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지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이 굽이 갈라진 걸 먹으란 말이에요. 네? 묵상도 하고. 음. 그래서 굽이 갈라져도 또 묵상을 안 하는 건 먹으라고 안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아주 재밌는 거 이게. 응? 뭐요? 그 등 이렇게 나오네 뭐요? 낙타 같은 거. 어. 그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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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죠. 아주 재밌는 얘기요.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중요한 건 뭐냐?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 내 생각을 바꾸는 거. 이거는 내 책임이라는 거예요. 내 책임. 남의 책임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하여. 새롭게 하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나는 내가 새롭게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새롭게 해주셔버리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뭐냐? 어, 이걸 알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런 일들이 작은 일인 것 같지만 어마어마하게 큰 일입니다. 수십 년 동안 내 지니고 있는 내 모습, 내 생각을 하나님이 오늘 새롭게 너를 바꾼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럴 때 믿는 거예요. 내가 믿는 거 받아들이고 온전하게 되고. 응? 그래서 내가 그것은 내가 해야 되니까, 내가 할 일이니까 내가 바꾸는 겁니다. 내가 변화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런 일이 순간마다 날마다 일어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